어떤 컨셉이 비슷하다면 디파이에서도 이 복잡성이 커지면 어떤 시스템적인 리스크도 같이 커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.
지금 네. 디파이는 어찌 보면 기초공사 없이 계속 위에 층을 올리고 있는 <laughs> 건축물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해요.
위험한 겁니까?
위험하죠. 저는 현재 디파이는 네트워크화된 구조물이어서 하나의 노드가 늘어나고 늘어나고 네트워크의 구조가 복잡해지면 더 단단해지는 그런 구조물이라기보다는 건축물하고 비슷한 구조라고 생각해요.
음, 아,
계속 층을 올리면 올릴수록 사실은 리스크는 계속 올라가는 <laughs> 구조에 가깝다고 생각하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디파이에 지금 누적돼 가고 있는 리스크는 어느 순간에 실현돼 갖고 와르르 하는 상황이 반드시 발생할 수밖에 없다. 반드시. 그 반드시 발생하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고요.
가능성이 높은 게 아니고 반드시.
근데 그 와르르 하는 상황에서 살아남은 것들이 어, 쟤는 왜 살아남았지를 보고 뭐 다음 세대의 디파이를 만들어낼 거라고 생각해요.
뭐 요새 반드시라고 표현하신 거는 반드시 온다고 생각을 하신다라는 <laughs> 말씀으로 뭐, 예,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네, 믿는다. <laughs>
I'll be back.